곽규택 의원이 헛소리를 내뱉자 팩폭 날려준 김용민.
우리가 이 소위에서 법안 관련된 공청회를 하는데 특정 정당의 당직을 맡고 계시는 분이 나와가지고 참고인으로서 진술한다는 것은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이 참고인으로 진술보다는 어떤 특정 정당을 대변해서 주장하는 내용을 쭉 지금 나열하신 것 같아서 저는 동명이인인 줄 알았어요, 이광철 변호사님이. 근데 지난 정부에서 민정비서관도 하시고 몇 가지 사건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었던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로서 무엇보다도 특정 정당의 당무감사위원장을 맡고 계시고 이런 분은 저는 참고인으로서 진술, 객관적인 어떤 설명을 할 만한 진술인으로서 공청회에서 발언하실 자격이 안 된다 생각을 합니다.
진술인으로 누가 나오실지를 다 말씀을 드리고 상의하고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문제 제기는 필요했으면 사전에 해주셨어야지 이 자리에서 하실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오히려 지난 문재인 정부 때 민정비서관을 하셨고 지금 조국혁신당도 이 법을 발의했다라고 하면 법안과 관련해서 누구보다도 많은 전문적인 지식이 있으실 분이라고 생각됩니다. 그러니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의견을 경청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필요하다라고 하면 토론하는 과정에서 위원님들께서 그 부분 포함해서 질의를 하시면 될 사안이지 진술인으로서 진술할 수 없다라는 주장은 근거가 없다고 생각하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.
존경하는 곽규택 의원님 말씀에 대해서 제 7분 시간 범위 내에서 짤막하게 소명하고
아닙니다. 그 부분을 지금 말씀하실 건 아닌 것 같고요. 그런 질의응답은 허용하지 않겠습니다. 그냥 내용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발표 이후에 질의응답 과정에서 그 말씀이 나오면 그때 필요하면 녹여서 말씀하시고요. 지금은 그냥 발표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예.
네.
제가 이광철 그 진술인 입장이어도 진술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자기가 의견을 일정 정도 내지 않고는. 그런데 위원장께서 그 시간을 허용하지 않으니까 제가 먼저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곽규택 의원님께서 그런 이야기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자리에서 한번 이야기했습니다. 김학의가 잘못됐습니까? 이광철이 잘못됐습니까? 이 세상에 김학의가 잘못됐지. 그 윤석열 정권에서 탄압하는 과정 속에서 탄압을 받았던 것을 그래도 법원이 전부 다 정리해줘서 무죄로 나왔지만 저는 이 세상 어느 누구에게 물어보십시오. 김학의가 잘못됐습니까? 그 김학의를 잡으려고 어떻든 문제 제기한 사람이 잘못됐습니까? 라고 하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요.
발표를 듣고 질의응답 시간에 필요하신 말씀을 하시고 아니면 꼭 의사진행 발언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발표를 다 듣고 나서 하겠습니다. 지금 발표 준비하셨는데 불필요한 지금 논란으로 굳이 발표 시간이 계속 지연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